42편 하나님이여 사슴이 신의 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한 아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가서 하나님의 오구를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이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의 헤르몬과 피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폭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요악께서 그의 인자심을 하 베푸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앞잡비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 같이 내 대적이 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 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시편 43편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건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송시를 변호하시고 감사하고 불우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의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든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숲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깔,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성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송하리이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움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1편 44편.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조상들의 날곧 옛날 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려주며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무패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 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들을 고답프게 하시며 우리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발부리이다. 나는 내 하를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이다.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 원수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하게 하신나이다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로다. 셀라. 그러나 우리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가가지 아니 하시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대적들에게서 돌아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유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탈취하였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우리 민족 중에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헛값으로 파시이여 그들을 판값으로 이익을 얻지 못하셨나이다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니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소하고 조령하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무패성 중에 이야기거리 되게 하시며 민족 중에 머리 흔듬을 당하게 하셨나이다 나의 능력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으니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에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 때문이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의 마음은 이축되지 아니하고 우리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나 주께서 우리를 승양이의 초소에 밀어넣으시고 우리를 사망의 그늘로 덮으셨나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이름을 잊어 버렸거나, 우리의 손을 이방 신에게 향하여 폈더니 하나님이 우리 이를 알아내지 아니하셨나이까, 무릇 주는 마음을 비밀을 아시나이까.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 같이 억김을 받았나이다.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셨나이까 우리 영혼은 진토 중에 파묻히고 우리 몸은 땅에 붙었나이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